오늘은 보트 낚시를 처음 시작하기 전에 보트 채비랑 뭐 갖가지 장비들 준비하는 것부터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가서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. 일단 채비통이 있겠죠? 채비통을 들고, 그리고 요번에 새로 새로 얻은 신상 뜰채입니다. 사실 오늘 갑오징어 낚시, 낚시라서 이렇게 큰 뜰채가 필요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뜰채도 준비해 보고요. 일단 갑오징어 대 하나, 이거 여는 데가 어디야? 드러뽕이라는 문어대입니다. 드러뽕 하레비 무조건 딸려 나오겠죠. 다운샷도 할 수 있으니 제 거 온갖 채비가 들어있는 요 가방 가방 여기다 놓고요. 런칭 전에 제일 먼저 해줄 일은 트레일러랑 차랑 연결되어 있는 요거, 어, 잘 안 보이는구나. 자, 요거 전원선을 뽑아줘야 됩니다. 네, 이걸 뽑아서 따로 쏙 껴놓고요. 그럼 트레일러 전원이 일단 빠졌어요. 물에 빠져야 되기 때문에 요 선을 빼지 않으면 나중에 쇼트 날 위험성이 있거든요. 저거부터 미리 빼주고, 그 다음으로 할 일이 물뽕이죠. 물뽕을 미리미리 닫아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나중에 보트 띄었는데 바닥에 물이 차오르는 걸 경험하실 수 있어요. 어이, 내 물뽕 어디 갔어?
여기 있다. 자, 이게 물뽕이고요. 이쪽 부분에 딱 끼어 들어갑니다. 물뽕을 꽉 잠궈주고, 음, 정석대로 해야 되니까 이것도 이따가 풀어줄게요. 정석대로. 제 거는 튜브에 바람이 좀 계속 빠지거든요. 많이는 안 빠지는데 하루 낚시하기에는 상관이 없는데, 튜브 연결했죠? 이 발펌프로 열심히 밟아줍니다. 하루 낚시하기엔 괜찮은데 그냥 세워두면은 조금 조금씩 빠져요. 미세하게 구멍이 나 있는 거거든요. 여기다가 구멍을 연결하고 여기 공간에다가 이렇게 놔주면 되죠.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되냐? 어탐기가 있다면 어탐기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합체가 됐습니다. 네, 지금 보트를 슬로프에 이렇게 위치시켰고요. 최대한 물 쪽에 가깝게 보트를 대신 다음에 뒤에 요거, 요 부분을 빼주시면 됩니다. 이거를 빼주시면 돼요. 일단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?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어쨌든 엔진 받침대입니다.
그 다음번에 보트를 더 물속에 집어넣을 거예요. 자, 지금 후진을 해서 보트를 더 물속에 집어넣었어요. 이제 이 앞부분, 음, 저기 있는 저 앞부분을 풀어주시면 됩니다. 윈치 고리죠, 윈치. 저 이제 윈치를 다 풀었으니까 밀면은 뒤로 쭉 나가겠죠? 저는 이렇게 쭉 힘줘서 이렇게 밀면은 보트가 쭉 하고 빠집니다. 자, 지금 분리돼서, 분리돼서 나왔죠? 이제 엔진을 들고 있는데 엔진을 어, 들었네? 엔, 어, 내렸네? 자, 엔진을 바닷속으로 쭉 집어넣고요. 그리고 시동을 반박자 시동을 걸고, 어이? 오랜만에 해서 그런 것도 안 되네? 쭉쭉이가 안 짜져 있나? 혹시 모르니까 쭉쭉이 압을 강하게 채워 넣고요. 음, 기름도 다 갈아놨는데 다시 한번 시동을 네 번 만에 걸렸네. 아, 요새 시동이 옛날만치 완벽하진 않아요. 바로 앞에 그래도 빠지가 있어서 빠지에 그냥 살짝 묶어놨어요. 빨리 다시 트레일러를 달고 트레일러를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다시 배로 오겠습니다. 다시 제 차로 와서 이제 트레일러를 주차시키고 보트로 가면 되겠죠. 보트를 이제 끌고 오면 됩니다. 차 또 이렇게 놨어요. 보트는 저기 정박해 놨어요.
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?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 주세요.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차보이티비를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.